안녕하세요. 미대멘토 ArtSchool입니다. 이화여대 입시 변화를 설명드리고 가장 고민이 큰 학생들의 성적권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형예술학부와 섬유패션학부 수시 변경. 이천이십육 학년 수시부터 조형예술학부와 섬유패션학부에서 모집 인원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예체능 서류 전형이 폐지됩니다. 디자인학부 수시 전형은 유지. 단 디자인학부의 예체능 서류 전형은 유지가 됩니다. 비실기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조형예술학부와 섬유패션학부의 결정은 이례적입니다. 디자인학부 수시 집중. 누가 집중적으로 지원할까요? 예술고 학생들, 서양화, 동양화, 조소 모두 디자인학부에 지원합니다. 과가 다른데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대는 디자인학부 수시 첫 해에도 예술고 모든 과가 합격했습니다. 이대 디자인 수시는 절대 디자인과 학생들만의 입시가 아닙니다. 이대 디자인학부 서류 수시 첫 해에 서울예고 학생들 열두 명 최초 합격했어요. 그 학생들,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이었습니다. 디자인학부 정시 모집 유형의 다양화. 디자인학부의 정시 모집의 유형이 다양화됩니다. 기존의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와 함께 실기 실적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모집 인원의 변화. 기존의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에서 모집 인원은 오십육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실기 실적 위주의 새로운 전형이 생기면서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은 서른여섯 명, 실기 실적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은 스무 명을 선발합니다. 디자인학부 정시 단계 전형. 단계 전형의 변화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일 단계에서 오 배수의 실기고사 대상자를 선발했는데 이천이십육 학년부터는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은 일 단계의 사 배수, 실기실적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이 일 단계는 팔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는 기존의 오십육 명 정원의 약 오 배수인 이백팔십 명의 학생들이 실기고사에 응시했다면 이천이십육 학년부터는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 서른여섯 명의 사 배수인 백사십사 명, 실기실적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 스무 명의 팔 배수인 백육십 명으로 약 삼백사 명의 지원자가 실기고사를 응시합니다. 디자인학부 정시 반영 비율. 또한 각 단계별 반영 비율을 확인하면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일 단계에서는 수능 백, 이 단계에서는 수능 육십 실기 사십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반면 신설된 실기실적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은 일 단계에서는 수능 백, 이 단계에서는 수능 사십 실기 육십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사 배수, 이 등급 중반까지, 팔 배수, 삼 등급 후반에서 사 등급 초반까지 일 차 통과 예상합니다.
조형예술학부와 섬유패션학부의 정시, 수시 모집의 폐지로 정시의 인원이 늘어나고 디자인학부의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과 마찬가지로 일 단계에서는 수능 백, 이 단계에서는 수능 육십 실기 사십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기존의 오 배수에서 사 배수로 일 단계 합격자의 비율이 조정되었습니다. 조형예술학부와 섬유패션학부의 수시 폐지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서울대학교 서양화가, 동양화가, 조소과에서 수시로 학생을 선발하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나군에 서울대 지원하는 학생들 가군에 어디 가나요? 이대 가야죠. 이대 디자인학부 수시는 정말 치열한 경쟁이 될 것입니다. 절대 디자인 전공의 입시가 아닙니다. 서울대를 목표로 생각하지 않는 모든 전공의 높은 내신 예고생이 지원할 것입니다. 반면에 조형예술학부, 섬유예술학부, 정시의 경우는 정원이 늘어남에 따라서 경쟁률도 더 착하고 기존보다는 조금 쉬운 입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자인학부의 정시는 가장 고민은 수능 삼 등급 초반 학생들, 사 배수는 위험하고 팔 배수는 수능이 아깝죠. 팔 배수의 정시는 이대라면 팔 장 중에서 일 장 합격입니다. 일 차를 통과한다면 수능 삼 등급 초반이나 사 등급 초반이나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팔 배수 전형은 예비도 없을 것입니다. 이대 디자인학부 입시는 완전하게 양분된 입시가 될 것 같습니다.